안녕. <laughs> 점심 식전 차피예요. 이제 차피 먹고 식사하려고요. 오늘 뭐 일하다가 잠깐 테레비를 봤는데 테레비에 그 짜장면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지금 짜장면을 시켜서 짜장면이 왔어요. <laughs> 짜장면 왔어요. 이제 저기 뭐 차피 마시고 짜장면 먹으려고요. <laughs> 최대한 식전에 차피 챙겨 드시고요. 점심은 어차피 뭐 저는 하루 한 끼 먹거든요. 그러니까 뭐 최대한 먹고 싶은 음식 먹는 거죠. 최대한 식전에 차피 드시고 뭐 제일 먹고 싶었던 음식 먹고 뭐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. 저는 오십 밀리리터 먹어요. 본인 용량들 잘 찾아가시고요. 뭐 짜장면이 제일 먹고 싶다고 해서 지금 짜장면을 먹을 건데 최대한 식전에 지금 차피 먹고 식사를 하면은 어찌됐건 짜장면도 다 못 먹어요. 한 절반 정도 먹긴 먹는데 어찌됐건 최대한 식전에 챙겨 드시고 뭐 될 수 있으면 먹고 싶은 음식으로 드시는 게 좋죠. 괜히 막 음식에 욕심 부려가지고 막 또 괜히 이거 먹고 싶었는데 그런 생각 하다가 저녁에 먹어버리면 또 폭식하니까요. 점심에 최대한 드시고 싶은 음식 드시고 예, 차피 다이어트 진행하시면 되죠. 좀 바쁘고 막 그렇다고 해서 저기 뭐 점심 건너뛰고 그러지 마시고요. 그러지 마시고 점심은 꼭 챙겨 드세요. 왜 그러냐면은 점심 안 챙겨 드시고 진행하시다 보면 저녁에 백 퍼센트 폭식하거든요. 그러니까 밥 몇 수저가 되더라도 될 수 있으면 점심에 꼭 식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최대한 식전에 차피 챙겨 드시고요. 뭐 문의는 언제라도 환영합니다. 연락 주십시오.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연락 주세요. 안녕.